애국가를 부를 때나 애국가를 들을 때에 부르는 사람마다 듣는 사람마다 의미가 다르다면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저는 가끔 할 때가 있습니다. 애국가는 주권이 확립된 영원히 이어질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안보 좀비가 되거나 굽신거려 연명하라는 의미가 아닐 것입니다. 자주국방, 종전선언, 전작권 반환을 말할 때마다 이상해릇한 댓글이 올라오는데 그때마다 드는 생각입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여기서 하느님은 누구일까요?
미국이라 여기는 분들이 의외로 많겠지요? 미국이 아니면 우리나라가 바로 망한다는 분들이 제법 되니까요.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해서 철갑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미동맹이나 주한미군을 의미한다는 분들이 의외로 많겠지요. 한미동맹이 필요에 의한 군사 동맹을 넘어 절대적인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제법 되니까요.
종전선언과 전작권 반환, 이를 비핵화와 동일시하거나 미군 철수로 연결하고 적화를 떠드는 어리석음이 언제쯤 이 나라에서 사라지게 될까요? 한반도에서 전쟁은 필요 없고 한겨레에 아무런 이익이 없는데 전쟁 가능성을 높이고 주권 침해 외에 다른 의미가 사실 없는 종전선언, 전작권 반환을 반대하기 위해 이유를 지어내면서까지 반대하는 분들이 떠오릅니다. 평화와 주권보다 안보 좀비의 삶이 맞다면서 그럴듯하게 포장하는 이들이 목소리는 더럽게 크게 냅니다. 그들은 창피한 줄도 모르고 큰 소리로 반대합니다. 한국에서 떠드는 걸로 부족해서 협상 대상국인 미국으로 날아가 한국 요구를 거부해달라며 사정하고 다닙니다. 그들은 왜 그럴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단점에만 치우쳐서 태어나서 기나긴 세월 동안 그 같은 사고만 주입받아 그런 건 아닌가. 안보라는 두 글자만 나오면 그래서 자존감도 지나치게 낮고 사고를 넓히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지정학적인 중요성과 대한민국이 가진 장점을 활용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너무나 위험하게 보여지는 것이란 생각을 했습니다. 특정한 정치 권력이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주입한 결과라면 지금부터라도 정부가 그런 오류를 걷어내는 노력을 해주어야만 합니다. 지금 우리 국민의 절실히 필요한 것은 자학을 버리고 자긍심을 높이는 것입니다. 최소한 국제사회가 바라보는 위치만큼이라도 자긍심을 높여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미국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 어떻게 하면서 상상하며 겁먹고 스스로 운신폭을 줄이는 일도 없을 것이고 반대로 정부가 그런 모습을 보이면 화를 내게 되겠지요. 그래서 어쩔 건들한 마음가짐으로 정부도 미국을 설득하는 용기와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한국을 비하하는 자들은 이를 만용이라 부르겠지만 글쎄요, 현재 대한민국이 그리 만만할 나라일까요?
군사력 6위, 경제력 9위, 강대국 순위 9위인 나라에게 만용이란 말은 가당치도 않은 말입니다.
치열하게 다투는 미국과 중국 관계를 생각해 봅시다. 지금 미국이 더 한국을 필요로 합니까? 중국이 더 필요로 합니까?
둘 다 한국이 절실하고 협력을 희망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이 설득하기 쉽습니까? 중국이 그렇습니까?
과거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협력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외교적 협박이 더 잘 먹힐까요? 아니면 중국이 그럴까요?
현재 한국의 외교적 협박은 우려와 불편하다는 표현만으로 두 나라에 전달됩니다. 한국이 뭘 원하는지 알아내고 조치하는 건 두 나라의 몫입니다. 그걸 우리가 연습이 안 되어 잘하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프랑스나 독일이 미국과 엇박자를 낸다 해서 동맹 아닌 적이 있었나요? 세계 어느 나라에서 전작권을 안 준다 하여 미국이 불쾌하다 말한 적이 있었으며 안보가 위험하다 한 적이 있었나요?
우리가 그렇게 안달복달하니 가만히 숟가락 얹고 거저 먹는 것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볼 때 대한민국의 가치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지지를 원하는 미국과 적대만 하지 않으면 만족하는 중국, 미국과 중국 중 하나가 망하지 않는 한 대한민국의 가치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가치는 내세울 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내세운다는 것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강하게 주장한다는 다른 표현입니다. 한반도에서 절대적 가치는 우리나라, 우리 겨레 외에는 없습니다. 이러한 시선은 철저하게 우리 한겨레를 중심으로 놓지 않고서는 안 보이는 국익과 실리 관점의 것들입니다. 중국과 미국의 패권 다툼이 그렇게 한국에게 선택만 요구하는 두려운 일일까요? 아니면 한반도 주변의 소위 4강이라 불리는 나라들을 한반도 주변에 네 마리 강아지로 만들 좋은 기회로 여겨선 안 되는 일일까요? 태극기가 이런 뜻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달리 보면 태극기가 분명히 우리의 갈 길을 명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공산주의와 자본주의가 서로 다른 이치들이 음양이 맞물리듯이 화해하고 그 음양의 핵을 건비감곤 주변의 네 마리 강아지들이 감싸고 춤추는 모습 아닌가요? 한겨레가 일어나 기지개를 켜는 모습, 21세기가 간절히 원하는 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영상이 짧았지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